철권 몽키릭 해도 뭐 다 짜무라는 거지 뭐. 망사. 하이! 아. 기 하나만 채우자. 오케이, 됐어. 아! 이거 피했어. <laughs> 재밌다, 재밌다. <laughs> 팔 모르시는 것 같아. 계속해야지. 아, 안 돼. 파라시는 모르는 것 같은데? 어! 아, 잠깐만. 아, 워르겐 했는데 기 날렸어. 아. 아니, 워르겐 했어. 왜 장풍이 나가? 나 워르겐 엄청 잘 쓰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주렁님. 에이. 아, 이 사기네. 장풍을 잘 쓰는 것 같다고요? 아닌데. 아, 카운터 났어. 아, 이런. 아씨, 아씨, 아씨. 아씨, 잠깐만요. 좋았어. <laughs> 맞아라. 아! 안 돼. 질 수 없어. 아, 말도 안 돼, 씨. 핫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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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다! <laughs> 장풍? Fake? 장풍? Fake? Fake? 오케이. 확정. 아, 좋아. 아, 재밌다.
Round 2.
띠용! 200원 패턴 써볼까? 어, 잠깐만. 어우, shit. 피할 수 있었는데. 쭈쭈쭈! 오케이. 어, 좋아. 어, 좋아. <laughs> 어, 좋아.
Round 3. Fight.
어, 좋아. 66 양손 모르는군. 가자! 너무? 슬램덩크! 슬램덩크! Fake다! 아, 잠깐만! 어, 뭐야? 개이득? <laughs>
KO.
I'll fit on you nice and slow later.
왜 맞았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엘리자 잘 모르시네. 오프님, 무릎이 초청해서? 무릎이 술 잘 안 먹어요. 근데, 그니까 무릎이를 자주 부를 수 없는 이유가 걔도 자기 방송이 있고 걔가 해외 왔다 갔다 하니까 요번에 시간 내서 한번 온 거지. 저요 맥주 한 잔 먹었는데요.
Round 1. Fight.
Nice. 띠용! 훗! 아, 이거 콤보 뭐야? 야! 야! 슬램덩크! 아, <laughs> 재밌다. <laughs>
Round 2. Fight.
핫웨이? 핫웨이? 띠용! 구라장풍! 구라장풍! 진짜 장풍! 구라장풍! 구라장풍! 오호호! 구라야!
구라야! <laughs> 슬램덩크! 아, 존나 재밌다.
Round 3.
구라장풍.
Fight.
어? 아, 하단 썼는데. 나이스. 게이트. 깍! 띠용. 어? 아니. 오씨. 호, 호, 호. 호도도도도! 가자! 아, 다 참았어. 아, 이거 참으면 어떻게 합니까? 도중에 맞아야지.
Round 4.
너무 빤하게 했어.
You want more?
훗! 구라장풍! 구라장풍! 오씨, 안 나갔어. 이거 주입되네? 몰라! 아, 몰라요. 슬램덩크! 기 두 개 있다. 하웨이? 진짜 장풍! 구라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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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장풍! 구라장풍! 진짜 장풍! 오케이, 아, 좋아.
KO.
<laughs> 해볼까요? 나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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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안 나가잖아. 워리겐 입력했는데. 봐봐요. 이렇게 나가자. 이게 나가잖아. 이게 주입이야. 띠용. 야, 안 나가잖아. 이렇게. 이러다가 한 대 닿으면은 나가는 거지. 이렇게 나가는 거지. 이게 주입. 구라장풍! 슬램덩크! 넘어! 띠용. 오? 게이드? 호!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 아! 아이씨!
Round 2. Fight.
아, 있는 것 같은데요? 되는데? 엘리자는 되는 것 같아요. 아니, 하단 나 뭐야? 왜 안 맞지?
이 장풍도 안 나가는 것 같은데? 장풍도 안 나가네. 맞으면 나가네. 되네. 오케이. 이게 고오키랑 엘리자가 되는 것 같아요.
Fight.
질러. 기 있어봤자 쓸지도 모르는데. 아! 오케이. 아, 레아 썼는데. 아, 그래도 적겠구나.
Round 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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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로 백점프하고 넘어. 핫웨이? 구라장풍. 오케이. <laughs> 구라장풍 좋아. 구라형 도와줘. 구라형! 구라장풍! 진짜 장풍! <laughs> 진짜 장풍! 구라장풍이다! 구라! 구라야! 구라야! 진짜야! 진짜야! 구라야! 구라야! 김호아! 좋아, 좋아.
Time up. Final round. Fight.
구라야! 아, 봐봐. 읍스. 진짜야! <laughs> 숨 막히는.
아, 레아 썼어!
KO. Round 1. Fight.
아, 때린다 이제 아프게. Barrier? Barrier? 구라이야! 진짜이야! 진짜이야! 구라이야! 턱, 턱, 틱, 턱, 톡, 탁, 톡!
KO. Round 2. Fight.
아, 왜 자꾸 귀를 자는 거야? 핫웨이? 핫웨이? 좋아, 워르겐. 아니, 워르겐 했어요. 주입. 주입. 아, 주입 이럴 때 필요한 거죠. Barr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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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rier! 구라야! <laughs> 오, <laughs> 맞을 뻔했다.
Time up. Round 3.
<laughs> 너무 재밌어.
Fight.
어, 왜? 이거 내 사이에 저거 할 때 무적 아닌가? 아닌가? 난 맨날 무적이었던 것 같은데. 주입! 아, 좋아요. 핫웨이? Barrier? Barrier? 주입! 주입! 오다 맞아! 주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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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어? 아, 이거 귀 두 개 있어도 쓸 줄 모르네? 아, 구라 했는데.
Round 4. Fight.
뒤로 분건? 뭐야? 왜 맞아?
<gasps> 안돼, 안돼, 안돼. 치면 안돼. 정중아, 정중아. 아, 이거 뭐야, 콤보! 아, 콤보 뭐야? 이거 콤보 뭐예요?
Final round.
큰일 났네.
Fight.
이거밖에 몰라. 아씨.
You want more?
간다! 아니, 워르겐 했어! 진짜 장풍이 왜 나가는 거야? 주입! 오! 그래, 때렸다. 아! 아, 기사킹했는데. 아, 레아 뒤 양발 맞아요? 왜 안 나가지? 안 나가요? EX 승용? 나 워리겐 졸라 잘하는데? 아, 아씨. 구라야. <laughs> 진짜야. <laughs> 진짜야. 구라야. 구라야. 어? 아, 씨. 오케이. 간다. 무적! 어? 어, 살았다. <laughs>
Round 2. Fight.
핫웨이? 핫웨이? 어? 아니야. 아, 저거 한다 마이너스인데 저기 이겼어. 너무 모르는 거. 투두두두두두. 구라이야. 투두두두두. 투두두두두. 진짜야. 투두.
KO. Round 3. Fight.
투두두두두. 슬램덩크. 구라이야. 진짜야. 아, 콤보씨. 얘는 뭐 있지? 구라이야. 허이. 주입, 주입, 주입.
안 돼! 아, 주입, 씨. 아, 괜히 했어, 씨. 아, 큰일 났다. <laughs>
KO. Round 4.
좋아.
Fight.
이대로 질 수 없지. 뭐야? 아니. Oops.
You want more?
구라야. 아, 움직여도 또 만. Nice. 잡아! 툭! 탁! 탁! 호호호! 안 돼!
Great. Final round. Fight.
오케이. 좋아. 침착하게 하자, 정주아. 기 다 모았다. Nice. 아니야. 뭐야? 게이드? 아이씨. 너무? 가! 튀어, 튀어, 튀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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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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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정주아, 누워, 누워, 누워!
Time up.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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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You win.
I'll fit on you nice and slow.
Round 1. Fight.
죄송합니다. 핫웨이? 아, 피했네. 오케이, 어퍼 노리고 있군. 어퍼를 피해서. Shit.
아, 뒤 양손, 뒤 양발 안 되잖아. 왜 뒤 양발 안 돼요? 뒤 양발이 왜 레아가 안 나가?
Round 2.
아닌 것 같아. 뒤 양발 맞아요? 아니야, 왼발 안 눌렀어. 툭, 탁. 잘못 누른 거라고? 내가 잘못 눌릴 거 없어. 아니, 거기서 그걸 왜 써요? 이거 실수 아니야?
Round 3.
하이라이트요? 감사합니다. 아씨, 이거 아닌데. 잠깐만. 아, 형님. 잠깐만. 아, 잠깐만. 에이씨. 아이씨. 에이씨. 아이씨. 이거 아닌데.
Round 4. Fight.
아, 일부러 긴 거 썼는데. 히히. 핫웨이? 애양하겠지? 오케이. 이거 아닌데? 이거 확정 아닌데? 왜 맞았지? EX 썼는데 EX 안 나갔어.
Fight.
콤보 모르겠네. 아, 삑사리 났어. 워리겐인데 오른발 눌렀어.
You want more?
내가 쓰면 아무도 안 맞냐? 후후. 오케이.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모른다. <laughs>
I could use a drink.
갬부 가면은 들통날 텐데?
Round 1. Fight.
아, 움직이다 맞았어. 얘가 살짝 느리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달아?
KO. Round 2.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하십니까? 시우! 시우! 지른다. 지른다. 100% 지른다. 맞고 원잽? 오케이. 횡신.
Perfect.
널무.
Fight.
아, 이런. 이거 안 들어가지 않나? 측면인데? 아, 다 들어가. 아, 이거 콤보 뭐예요? 조시조아님? 이거 콤보 뭐야?
KO. Round 4. Fight.
쪼쪼쪼! 아, 재밌다. 나 혼자 할 수 있어. <laughs> 재밌다. 어이, 주렁님 수고하셨습니다.